단풍이 물들어가고 음악이 채워지는 거리. 경주 황리단길에서 색다른 축제가 열렸습니다.
진짜 공연장이 아니라 이색적인 공간에서 연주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경주가 되게 안 그래도 그냥 풍경이나 뭐 유적지나 이런 게 되게 좋고 분위기가 좋은데 이런 황리단길에서 공연까지 하니까 더 좋고 추억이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지역에서 활동하는 뮤지션들과 인기 뮤지션을 한자리에서 만나고 지역 상권을 응원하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공연장으로 변신한 황리단길로 초대합니다. 평소와 다를 것 없어 보이는 주말 황리단길의 풍경. 하지만 오늘 황리단길은 공연장으로 변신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가을날에 찾아온 축제 황남동 카니발은 어떤 행사일까요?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상인들도 힘들었고 사실 뮤지션들도 많이 힘들었거든요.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하다가 기획을 하게 됐고요. 경주 황남동에서 같이 이제 공연을 상권에서 같이 하는 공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황남동 카니발을 찾은 뮤지션 라인업 대공개! 인기 래퍼부터 핫한 인디밴드까지 총 아홉 개 팀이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요. 이번 공연팀 중에는 경북 음악창작소의 창작 지원을 받고 우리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신예 뮤지션들도 있다는 반가운 소식. 경북 음악창작소는 어떤 곳일까요?
경북음악창작소 내에는 녹음 스튜디오와 합주실, 또 편집실 등의 전문적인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을 통해서 음악창작소에서는 지원 사업과 교육, 행사 등을 운영 중인데요. 이러한 대중음악 콘텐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역의 재능 있는 뮤지션들께 음원 제작이나 음반 제작, 또 영상 제작 등과 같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뮤지션들의 꿈을 응원하는 경북 음악창작소. 이곳에서 지원을 받아 음반을 제작하고 열심히 활동하는 뮤지션이 있는데요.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는 듯이 마음이 날 외롭게 만들어.
몽환적인 음악을 선보이는 모던락 밴드 혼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밴드 혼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기회가 많이 늘다 보니까 그런 많은 기회 속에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들이 또 많아지는 게 저희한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너무 설레고 저희는 아무래도 다양한 색채를 가진 팀이다 보니 그런 색깔들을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황남동 카니발을 즐겨볼까요? 첫 번째 공연이 시작된 곳은 황리단길의 작은 서점. 포항에서 활동 중인 가수 종코의 공연으로 문을 엽니다. 서정적인 노래가 경주의 가을의 감성을 더해주는데요. 관객들도 분위기에 푹 젖은 모습이죠. 지역 뮤지션들에게도 더없이 행복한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라도 편안한 마음 가질 수 있게. 감사합니다.
어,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던 서점이거든요. 근데 되게 잔잔한 분위기랑 잘 어울리는 또 아티스트들이랑 선곡들이라서 되게 좀 편안하게 듣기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림과 함께 어우러진 그런 책들이 같이 있어서 되게 이색, 이색적이었고 어, 오늘 분위기랑 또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겨울과 같이 내 마른 다음에 사랑을 도망칠 때 자연스럽게.
오늘 관객들이 이렇게 eye to eye contact 하는 것도 너무 신선한 경험이었고, 서점이 요즘 대안 공간으로 되게 많이 쓰이는데 어, 되게 특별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곳에 오늘 초대를 받아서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책을 뒤에 두고 뭔가를 한다는 거는 좀 언제나 좀 좋잖아요. 편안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노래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작은 서점에서 열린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품 가게, 카페 등에서 다양한 뮤지션들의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이번에는 장소를 옮겨서 공연을 즐겨볼까요? 황남동의 한 카페가 문을 활짝 열고 공연장으로 변신. 아까 만나본 밴드 혼츠가 길을 걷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멋진 공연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받고 있는 사랑보다도 모든 순간 행복하게 해줄.
어, 너무 재밌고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길에서 하는 것도 이런 것도 새롭기도 하고 그리고 와서 뭐 경주 구경도 하면서 즐길 수 있어가지고 뭐 껌 먹고 알 먹고 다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인디씬의 핫한 밴드 불고기 디스코의 등장. 황리단길의 분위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늘 오가던 길과 가게가 공연장으로 변신한 오늘은 모두에게 새로운 추억이 되겠죠?
일단 이런 상가에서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상가하는 사람들 입장이나 공연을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되게 신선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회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이나 또 그 다음 회차에서는 또 다른 공간에서 그리고 또 다른 뮤지션들을 다 계속 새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연 진짜 만족스럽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런 색다른 무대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네, 공연은 사실 공간을 가리지 않는 것이거든요. 황남동 카니발 내년에도 꼭 열렸으면 좋겠고요. 그때도 불러주시면 저희 열과 성을 다해서 정말 멋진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황남동 카니발 화이팅!
공연을 즐기며 경주의 매력도 느낄 수 있었던 황남동 카니발. 앞으로 지역 뮤지션들의 발굴과 함께 더 풍성한 축제가 되겠죠. 황남동 카니발이 문화도시 경주를 한층 더 빛날 축제로 자리 잡길 응원합니다.